광주광역시 서구 광천동 성당 옆에 자리한 시민아파트. 총 백팔십사 가구 세 개 동이 ‘ㄷ’자형으로 배치된 이곳은 광주 전남 최초의 노동야학, 들불야학의 근거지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광천동 성당 교리실에서 시작돼 시민아파트 다동 이 층 방에 터를 잡은 들불야학. 최초의 민중신문인 투사회보 발간, 전남대 총학생회장 박관현 열사, 오일팔 시민군 기획실장 김영철 열사, 임을 위한 행진곡의 주인공인 윤상원, 박기순 열사도 이곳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민아파트는 곧 철거될 운명입니다. 광천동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시민아파트가 포함된 사십이만 육천삼백팔십 제곱미터 재개발 추진. 그러나 오일팔 민주화운동과 관련한 역사성은 분명합니다. 원형 보존, 부분 존치, 높아지는 시민아파트 보전에 대한 목소리. 그러나 주택조합 측은 시간적 지연과 경제적 손실을 우려하고 있고 윤상원 기념사업회 측은 부분이라도 존치하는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보전 방안에 대한 입장차, 좁혀질 수 있을까요?